다음은 발차기입니다. 자유형 발차기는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에서 시작돼야 합니다. 무릎을 과하게 굽히면 오히려 속도가 줄어요. 다리는 곧게 뻗고 발끝을 길게 뻗어서 물을 밀어내는 게 핵심입니다. 발차기의 폭은 너무 크지 않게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. 너무 크게 차면 추진력보다 저항이 더 늘어나 속도가 떨어집니다. 발차기도 호흡처럼 자신에게 맞는 리듬을 찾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스트림라인 자세입니다. 스트림라인은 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이자 가장 빠른 자세예요. 벽을 차고 나갈 때 두 팔을 머리 위로 곧게 모으고 귀를 팔에 붙이고 발끝까지 길게 뻗어보세요. 이 자세는 마치 어뢰처럼 물속을 가르며 나아가게 해줍니다. 여기에 짧고 빠른 돌핀킥을 더하면 훨씬 멀리 나아갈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아무리 좋은 기술을 배워도 훈련하지 않으면 몸에 익지 않습니다. 꾸준히 연습하면서 체력을 길러야만 수영이 훨씬 편안해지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고 매번 한두 가지에 집중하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세요. 하루하루 일 퍼센트씩 나아진다고 생각하면 꾸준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수영은 결국 반복 훈련과 작은 습관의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. 명심하세요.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. 여유를 가지고 흥미를 잃지 않게 조금씩 나눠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는 반드시 차이가 느껴질 거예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.